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 사랑하는 예일교회를 통하여 우리 세우신 모든 성도들에게 은혜와 사랑으로 인도해 주시고 보호해 주시고 축복해 주신 아버지께 모든 영광을 돌립니다.
아멘.
이 시간 귀한 예물을 하나님께 바친 손길 위에 이제 경제를 정복할 수 있도록 오력을 덧입혀 주옵소서.
아멘.
이제 우리 렘넌트들이 일어나게 하여 주옵소서.
아멘.
세계 복음화의 역사를 감당하는 우리의 생애가 되도록 하나님 이 시간에 기름 부어 세워 주시옵소서.
아멘.
축복하여 주옵소서.
아멘.
만왕의 왕 되신 모든 문제 해결자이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무한하신 사랑과 성령의 인도 역사 교통 충만하시며 오늘 교회 설립 이십 주년을 맞이하여 하나님께 영광 돌린 모든 심령 심령 위에, 가정과 우리 교회 위에, 미래 위에, 우리 후손들 위에 영원토록 항상 함께 계실지어다.